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천이십삼 년 K리그 원 개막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오일이면 이제 개막전까지 사실상 십 일가량이 남은 상황이 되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각 팀 어떻게 또 경기를 준비하고 있을지 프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개막전의 홈팀 울산 현대인데요. 과연 울산 현대는 어떻게 시즌 준비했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울산이라는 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K리그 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십이 승 십 무 육 패를 기록하면서 전북현대를 누르고 정말 십칠 년 만에 우승을 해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다시, 하지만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조별리그에서 탈락을 했습니다. 사 승 이 무 일 패, 이, 결국 조호르를 넘어서지 못하면서 울산현대는 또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조별리그에서 탈락을 하고 말았고요. 에프에이컵에서는 사 강에서 전북현대를 만나서 패배를 하면서 일 승 일 무 일 패의 기록을 거뒀습니다. 이러한 울산현대는 어쨌든 지난해 K리그 원 우승을 차지하면서 십칠 년간 가지고 있었던 한을 또 풀어내는 데 성공을 했는데요. 그랬던 지난해 엠브이피는 이청용이었습니다. 실제 K리그 원에서도 엠브이피를 받기도 했고 팀 내에서도 이청용이라는 선수의 어떤 경기 영향력뿐만 아니라 팀 내 영향력이 상당히 우승을 하는 데 큰 공헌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올해는 역시 또 리그에서 우승권 경쟁을 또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 그리고 정승현 주장 체제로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되고요. 지난해 같은 경우 베스트 일레븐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조현우 키퍼, 백포에는 설영우, 김영권, 임종은, 김태환, 중앙에는 이규성, 박용우, 이청용, 그리고 윗선에는 바코, 레오나르도, 엄원상이었는데요. 각 포지션별로 출전 시간이 가장 많았던 이 선수들의 전체 가치는 천만 유로 백삼십육 점 오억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인앤아웃을 보면 키퍼 자리에는 변화가 없었지만 수비 자리에는 오인표 선수가 이제 수원에프씨로 임대를 갔고 그 자리에는 조현택 선수가 이제 임대 복귀를 부천에로부터 했는데요. 미드필더에는 원두재 입대, 고명진, 에프에이, 아마노 임대 복귀, 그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보야니치와 김민혁 그리고 아타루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공격진에는 레오나르도 선수가 이제 산동으로 임대 복귀를 했고요. 그 자리를 루빅손 그리고 주민규로 또 메워내는데 성공한 울산 현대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천이십삼 년 예상되는 베스트 일레븐은 다음과 같은데요. 조현우 키퍼, 백포에는 이명재, 김영권, 정승현, 김태환, 중원에는 보야니치, 박용우, 아타루, 그리고 윗선에는 바코, 마틴아담, 엄원상이 예상이 됩니다. 이 열한 명의 가치는 천백팔십오만 유로 백육십일 점 팔억이고요. 지난해에 비해서 백팔십오만 유로 정도가 상승한 가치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리면 되겠습니다.
이런 울산현대 올 시즌 키 플레이어는 마틴 아담인데요. 이 지난해 열다섯 경기에 나서서 아홉 골과 네 개 도움을 기록했고 팔백육십이 분의 출전 시간을 소화했습니다. 사실 지난해 우승에 굉장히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어떤 공헌도를 또 가지고 시즌을 치러낼지가 상당히 중요해지는데요. 많은 경기를 뛰지 않았음에도 두 자릿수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기 때문에 올해는 또 득점왕이라는 타이틀을 또 도전을 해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시즌에서의 울산에 대한 기여를 제외하고도 헝가리 대표팀에는 또 얼마나 많은 또 소집이 될지, 그리고 헝가리 대표팀이 요청했던 마틴 아담에 대한 체중 감량 이런 것들은 또 얼마나 이뤄져서 또 플레이 스타일에 어떤 변화가 생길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마틴 아담이 올 시즌 어떤 경기 영향력 그리고 어떤 스탯을 찍느냐에 따라 울산의 또 우승권 경쟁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가 갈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울산현대 올 시즌 기대 요소는 굉장히 다채로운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 이선 측면이 되겠는데요. 바코, 엄원상, 윤일록, 루빅손 그리고 이선 측면을 볼 수 있는 이청용, 아타루, 김민혁까지 상당히 다양한 선수들이 또 이선 측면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중앙 미들에는 또 다양한 축신 자원이 있습니다. 이청용, 아타루, 보야니치 이런 선수들이 또 축신 자원에 해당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 볼을 상당히 쉽게 차고 또 그렇게 쉽게 차는 것 같지만 굉장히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고 패스 길도 상당히 잘 보는 이런 선수들이 울산의 중원에 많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울산 중원 상당히 기대가 되지 않을 수 없겠고요. 스쿼드에는 안정성이 생겼습니다. 지난해 그리고 지지난해 굉장히 여러 변화가 있었던 울산의 스쿼드인데 그런 시즌들과 비교에는 상당히 적은 변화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속성이 또 존재를 할 수 있는 울산 현대 스쿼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역시 불안 요소도 존재를 하겠죠. 일단 한 명밖에 없는 전문 삼선, 이게 상당히 큰 불안 요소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장현수가 오기 전까지 박용우 한 명으로 버텨야 하는 울산인데, 이런 것들을 차치하고서 과연 울산이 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가 좀 걱정이 되는데요. 이런 점은 뭐 이 뭐라고 할까요? 전지훈련에서 이규성, 보야니치, 투볼란치를 사용하는 방법을 또 여러 방법으로 또 강구를 하면서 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움직임을 울산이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 해결책이 온전히 시즌에서 증명이 되지는 않았다는 점에서 여전히 불안 요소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비슷한 스타일을 가진 두 명의 스트라이커도 약간은 불안 요소입니다. 마틴 아담과 주민규는 득점에 관해서 천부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자원이고 헤더나 여러가지 타겟맨으로서의 능력이 출중한 것은 사실이지만 지난해 레오나르도가 해줬던 역할과 같은 것들은 사실 해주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수비 가담 이런 것들은 레오나르도의 수비 가담에 대한 적극성이 조금 더 있었고, 스피드 역시 마틴아담 주민규와는 레오나르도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빠른 편이었는데, 이 두 명의 스트라이커가 모두 비슷한 스타일을 갖고 있다는 건 울산현대를 막기 위해서는 스트라이커에게 한두 가지 정도의 플레이만 못하게 해도 그런 것들을 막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또 하나 보여주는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풀어가는지가 상당히 중요해지겠고, 아시안게임 발탁 가능성이 있는 주전급 자원인 엄원상 그리고 조현택이 빠져있는 동안에 울산의 어떤 공격 그리고 수비에서 어떤 구멍이 생길지 모른다는 것도 울산의 또 불안 요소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울산의 개막전 상대는 전북현대인데요. 현대가 더비 굉장히 오랜 라이벌입니다. 오랜? 오랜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굉장히 큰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김상식 감독 그리고 홍정호 주장체제로 시작하는 이번 시즌 전북현대는 이 사삼삼을 역시 사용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난해에는 이 승 일 무 이 패라는 맞대결 성적을 가지고 시즌을 치러왔던 전북과 울산인데, 올해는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두 시 울산 문수축구 경기장에서 개막전을 함께 또 치르게 됐습니다. 울산현대는 지난해 전북을 누르고 우승을 차지하면서 상당히 또 좋은 결과를 맞이했는데, 올해 개막전에서는 어떤 경기를 펼칠지 상당히 궁금해지고요. 자, 여기까지 울산현대 이천이십삼 년을 좀 미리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스쿼드의 기대 요소도 있고 불안 요소도 있으며 여러 가지 인앤아웃도 있습니다. 주장도 정승현에서, 아, 정승현으로 교체가 됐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울산현대는 다시 한번 또 새로운 발걸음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과연 울산현대 올 시즌 어떻게 경기 풀어나갈지 계속해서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